자, 세 개의 방정식이 있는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빵이래요. 그 다음에 bx제곱 플러스 a, 아, x 더하기 a도 빵이래요. 그 다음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일 equal 빵이 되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서 모두 허근을 갖는다. 얘들이 모두 허근을 갖는다면 그러면 두 정수의 순서쌍 a, b가 몇 개냐라고 물어봤다고. 아, 문제는 간단해요. 문제는 간단한데, 자, 첫 번째 허근을 갖는다. 아, 허근을 갖는다. 두 번째는 정수의 순서쌍을 구하시오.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껴있는 거죠. 허근을 갖는다의 포인트는 간단해. 뭘 생각할 수 있는 거야? 판별식이잖아. 허근을 가지니까 뭐다? 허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란 얘기죠. 그 다음에 정수의 순서쌍 개수. 우리는 정수의 순서쌍 개수라고 하는 것을 격자점, 좌표 평면에서 본다면 A, B에서 A랑 B가 둘 다 정수면 그거는 좌표 평면의 모는 종이에 찍을 수 있는 그런 점들, 격자점을 말하는 거고, 그럼 격자점의 개수는 이거는 노가다예요. 직접 세는 거라고. 직접 세는 거야. 근데 너무 무식하게 셀 수가 없으니까 조금은 유식하게 세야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자, 첫 번째 포인트, 허근을 갖는다로부터 첫 번째 포인트로부터 각각의 판별식을 생각해 본다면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다 작다. 판별식 일 마이너스 사에이비도 영보다 작다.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보다 작다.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시오가 문제거든. 노가다예요. 그거는 직접 센다였죠. 그러면 막, 막 대입해서 셀 수도 있어. 근데 그건 좀 아니잖아. 우리가 식을 푼다는 것은 미지수를 줄이는 거거든요. 미지수를 줄이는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식과 세 번째 식으로부터 다시 한번 얘를 정리를 해서 한번 b를 없애보자고요. b를. 그러면 얘를 b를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넘겨주면 얘는 a제곱보다 사 비가 크다는 얘기고, 그 말은 b가 사분의 일 a제곱보다는 크다는 얘기죠. 이 식도 b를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b제곱이 사 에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다시 b를 기준으로 정리해버리면 그럼 얘도 b제곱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걸 제곱해버리자고요. 그럼 이걸 제곱해버리면 얘는 십육분의 일 a제곱보다는 b제곱이 더 큰 거야. 맞아요? 그럼 두 식을 합쳐버리면, 두 식을 합쳐서 식을 써주면은 그럼 b제곱은 십육분의 일 a제곱보다는 커요. 그런데 그 b제곱보다는 사 에이가 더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따라서 아 결국 십육분의 일 a제곱보다는 사 에이가 더 큰 거라고요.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제곱했잖아. 네 제곱이죠? 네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라고. 자, 넘겨서 정리해 볼게요. 넘겨서 십육분의 일 a로 묶으면 그럼 여기는 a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십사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이 차 부등식이랑 똑같은 놈이거든. 아, 얘가 영이 되는 값이 a가 영일 때죠. 얘가 영이 되려면 a가 사일 때죠. 그러면 곱한 게 영보다 작으면 우리 이 차 부등식 할 때 알잖아. 이 차 부등식에서 두 개를 곱한 게 영보다 작으면 그 x는 뭐야? 두 개의 사이값이잖아요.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삼이 영보다 작다. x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알잖아. 이 차 부등식에서 마찬가지예요. 이 차 부등식은 아니지만 곱한 게 영보다 작으니까 그럼 영이 되는 두 값은 영일 때랑 사일 때니까 그러니까 a 범위는 뭐야? 영보다는 크고 사보단 작단 얘기인데 그런데 그 a가 정수인 거 아니냐? 따라서 a는 일, 이, 삼 세 가지가 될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첫 번째 a가 일인 경우, 두 번째 a가 이인 경우, 세 번째 a가 삼인 경우로 나눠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A 대신에 이를 집어넣어봐. 그럼 A 대신에 이를 집어넣어주면 자, 주어진 식 뭐야? A에 이를 넣으니까 사 빼기 사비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고 A에 이를 집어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팔비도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고 A에 이를 집어넣어주면 비제곱 마이너스 팔도 영보단 작아야 되는 건데 b도 정수라고요. 그러면 이놈을 만족하는 정수는 뭐죠? 이밖에 없잖아요. 이밖에 없다고. 그치? 그러니까 아, A가 이일 때는 B도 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B, 이, 이는 일단 있다는 거지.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A가 일일 때도 A에 일을 여기서 다 대입해. 그럼 만족하는 정수 B를 구할 수 있을 거야. A에 삼도 대입해. 그럼 B를 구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풀면 돼.